안녕하세요. 봉차트 분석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팔 일 현재 시간은 두 시, 오후 두 시를 좀 넘어가고 있네요. 현재 비트코인 시세는 십일만 구천백팔십구인데 십일만 구천이백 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아, 항상 얘기했다시피 며, 며칠 전에부터 시작해가지고 영상에서 십이만을 돌파를 못하면 밑으로 빠져나오게 돼 있다. 한 번씩 이 거품을 소화를 시키고 올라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몇 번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십일만 구천팔백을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어, 열두 시간 봉에서 봤을 때 이 모든, 어, 지금 현재다 이게 그 상, 위로 올라가는 그 봉은 열두 시간 봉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서 올라가, 더 올라갈 수 있냐 없냐, 이거는 우리가 다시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일단은 하루가 지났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주봉을 가보면 주봉은 여전히 그 주일마다 바뀌잖아요. 이게 한 봉이, 이게 여기에 캔들이 하나 생기기가 일주일에 하나 생기니까 여전히 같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봤을 때는 이게 보면 아직도 이런 식으로 확대된 상태에서 보면 캔들 자체가 아직도 위로 올라가야, 여기 올라가야만이 이 지금 보면 이게, 이게 그러니까 다 빈 그 캔들이 생기잖아요. 근데 또 더 올라갈 수가 있고 그런 상황에서 아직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받을, 어, 아래 단계 삼 일봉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삼 일봉은 그 주일봉보다 그러니까 삼 일에 한 번씩 나오는 캔들이잖아요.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지금 보면, 어, 약한 에너지가 약한 봉이 나왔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맨 밑으로 끌어당기는 힘이 너무 강하거든요. 지금 봤을 때는 역시나 확대 이런 상황에서 지금 맨 그 큰 봉에서는 지금 이렇습니다. 저 삼 일봉에는 뭐 주봉이나 큰 삼 일봉이나 똑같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이 일봉을 한번 보시죠. 이 일봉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매번 영상에서 얘기하지만 이번 불장은 이 일봉에서 땡겨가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항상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 일봉이 지금 안 끝난 상태에서 지금 며칠 전에는 십이 일봉을 갔었잖아요. 지금도 십이 일봉을 가고 있는데 지금 보면 에너지가 지금 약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맨 여기서 똑같이 지금 보면 확대 상태에서 끌어당기는 힘이 강하거든요. 그러면 이걸 소화시켜야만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로 올라갈 수가, 이런 식으로 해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소화를 안 시키고 자꾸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냐. 모든 이게 추세는 그러니까 큰 봉에서 볼 수가 있고 모든 흐름은 작은 봉에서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 열두 시간 봉은 어떻게 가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열두 시간 봉은 봉에 봤을 때 여기 지금 여기 터치를 하고 지금 올라갔잖아요. 올라갔는데 지금 이거 자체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더 돌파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봤을 때 지금 이게 황백선이 위에 있잖아요. 위에 있으면 요런, 요런 캔들이 생겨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캔들이 없고 아래, 그러니까 다 감춰져 있는 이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에너지, 약한 에너지가 지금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끌어올리기가 이 자체가 지금 올라와 가지고 이게 보면 양봉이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안 생기고 있거든요. 그럼 이게 힘이 땡겨 올릴 수 있냐 없냐면 우리가 작은 봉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면 금방을 얘기했죠. 작은 봉에서 흐름을 결정한다. 그러면 여섯 시간 봉에 봤을 때는 여섯 시간 봉은 그나마 물 위로 올라와 가지고는 괜찮습니다. 그래가지고는 지금 보면 어느 정도 여기 보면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올라간 거는 그러면 하여튼 여섯 시간 봉이 힘을 써가지고 좀 올라갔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왜 그래 얘기를 하면 여기서 봤을 때 여섯 시간 봉 여기서 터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거든요. 여기서 맨 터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여섯 시간 봉이 좌우를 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여섯 시간 봉이 자꾸 올라갈 수 있냐? 이거는 이다 여섯 시간 봉이 결정하는 게 아니죠. 세 시간 봉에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세 시간 봉도 마찬가지로 힘을 합쳐가지고 올라갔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보면 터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거든요. 그나마 세 시간 봉은 괜찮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 시간 봉을 볼까요? 한 시간 봉을 봤을 때는 지금 에너지가 밑으로 완전 빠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 상황에서 이 밑으로 빠지는 힘이 이렇게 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밑으로 빠질 수가 있겠죠. 빠질 수 있냐 없냐는 한 시간 흐름을 봤을 때 맨 삼십 분 봉을 삼십 분 봉과 십오 분 봉을 봐야 되거든요. 그럼 십오 분 봉을 보면 밑으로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빠질 수 있냐 없냐? 이거는 십오 분 봉을 봐야 됩니다. 그럼 십오 분 봉 봤을 때는 지금 보면 약간 걸쳐 가지고 뭐 여기서 요거 십오 분 봉에 힘 써가지고 지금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십오 분 이 터치를 몇 번 했거든요. 몇 번 상태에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올라가면 그 위에 있는 봉이 다 힘을 써가지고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런데 전체적인 흐름 추세는 밑으로 한번 빠져야만 거품이 빠져가지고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최종 결론은 뭐냐면 여기에 지금 못 올라가고 여기서 금방 그 삼십 분 봉에서 십오 분 봉에서 힘을 써가지고 올라갈 수는 있겠죠. 올라가다가 힘이 안 되면 또 다시 빠지겠죠. 빠지면 일단은 십일만, 여섯 시간 십일만 칠천오백을 조심해야 되고 좌우입니다.
다음 단계는 십일만 오천오백을 좌우, 오천오백 좌우를 조심해야 됩니다. 밑으로 빠질 가능성도 있다. 그렇지만 올라가는 가능성도 어떻게 있냐면 정치적으로 좋은 뉴, 뉴스거리나 생기면 잠깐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크다. 올라간다 한들, 그 정치 그 올라간다 한들 밑으로 올라갔다가 또 다시 빠진다. 이게 제가 분석하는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